안녕하세요. 가평꽃차 교육원입니다. 오늘은 가평 야생화에서 선진지 견학으로 여주에 있는 황악산 수목원회를 선진지 견학으로 숲 해설가님의 설명을 듣겠습니다.
4년, 18년 정도 전에 한 거고, 수목원 여기가 전체 면적이 한 9만 평 됩니다. 근데 잘 아시다시피 수목원은 면적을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여기는 2700종의 나무하고 꽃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이게 많은 건지 적은 건지 잘 헷갈리시죠? 우리나라에 전체적으로 몇 종이나 있을까요? <laughs> 우리나라에 한 4,000종 있습니다. 나무가 한 600종이고. 그러니까 2700종이면 꽤 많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수목원이 한 600개 됩니다. 한 60개 됩니다. 그 중에서 돈 받는 데가 한 50군데. 여기는 돈 안 받는 데 한 10군데 중에 하나. 근데 여기는 돈은 받고 안 받고 떠나서 이렇게 수목원을 나래비 세우면 아주 우수한 그런 수목원의 하나입니다. 그 이제 여기 한 2700종의 나무하고 꽃이 있다고 그랬는데 이게 이제 어떻게 전시, 수목원이라는 건 큰 정원이거든요. 사람하고 이렇게 자연하고를 연결시키는 그런 부분인데 어떻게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15개 테마를 가지고 여기 정원을 만들었어요. 수목원. 이를테면 여기는 수생식물원, 물을 좋아하는 나무나라고 향기 나는 나무나 꽃, 그리고 올라가다 보면 산 열매원이라고 그래서 열매 맺는 나무나 꽃, 그리고 습지원이라고 해서 자생식물들이 자라는데, 뭐 그렇게 한 15군데를 쭉 해놨어요. 근데 한 시간이면 그거 다 돌아다닐 수는 없겠고 한 4군데 정도 이렇게 4, 5개 뭐 이렇게 좀 돌아다니는 거예요.
숲 해설가님이 해설이 끝나고 여주에 있는 황악산 수목원을 돌아보는 시간을 함께 가실까요? 같이 천천히 오늘은 황악산 수목원을 같이 구경하시면서 돌아보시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가평 야생화 모임에서 선진지 견학으로 여주 황악산 수목원에 지금 견학 왔어요.
가을이라 또 억새가 꽃대가 쭉 올라와서 가을이라는 느낌을 말해주고 있네요.
낮에는 뜨겁지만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가을이에요. 여러분 가을 나들이 여주에 있는 황악산 수목원을 한번 다녀와 보세요. 경기도 여주시 황악산 수목원 길 73 매룡동입니다.